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영아 발달 학습할 이정은이라고 합니다. 영아 발달 과목에서 어떠한 내용들을 다루는지 잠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아 발달 과목에서는요, 태아기에서 영아기에 이르기까지 영아들의 발달적인 특징을 이해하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즉 태아기에서 영아기까지 일반, 일반 아동뿐만 아니라 특수한 요구를 가진 영아들의 신체적, 인지적, 언어적, 사회적, 정서적, 도덕적 발달 등 세부 영역별 발달 과정과 발달적인 특징을 이해함으로써 발달적 문제를 진단할 수 있고 또 영아들의 건강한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역량을 기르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행동의 발달 단계와 과정에 대한 제반 이론을 학습할 것이고요. 영아 관찰을 통해서 경험적인 증거를 공부함으로써 영아기의 전반적인 발달 특징과 어, 과정에 대한 지식을 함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영아 발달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실제적으로 살펴보고요. 이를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 또한 배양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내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발달 심리학적 이론과 영아기의 영역별 발달적 특성을 이해하는 것을 기본으로 할 것이고요. 영아기에 발생할 수 있는 발달적인 문제들, 영아 발달 프로그램의 내용과 현황, 영아 지도를 위한 관찰 방법 등, 그리고 영아 교육 현장에 대한 이해와 적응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을 함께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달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수업 목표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영아기의 발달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 영아기의 발달적인 특성에서 특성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는요, 세부 영역별 발달 과정과 영역별 발달 특징도 함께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영아 발달에 영향을 미친 여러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 이론들의 특성, 그리고 각각 이론들마다의 또한 특성들이 어떠한지 비교 분석하는 것도 함께 할 것이고요. 영아 발달에 대한 연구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시작에서부터 영아기 동안의 발달의 변화 양상과 환경의 중요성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영아기의 신체 발달과 언어 발달, 정서 및 사회성 발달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발달의 순서와 그 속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아기에 발생 가능한 다양한 발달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일명 발달 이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영아기의 발달 이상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 그 발달 이상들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으며 이미 발생한 발달 이상들을 어떻게 또 치료할 수 있는지 치료적인 접근 방법까지 함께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보육 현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육 현장에서 교사들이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며 영아에게 있어서 교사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보육 환경과 보육 환경에 속해 있는 보육 교사들이 영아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 그 영향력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